시장의 흐름을 꿰뚫는 핵심 바로 왜? 라는 질문입니다. 종목에는 이유 없는 상승도 하락도 없습니다. 냉철한 분석과 집요한 질문으로 시장의 본질을 파헤칩니다. 숫자 너머의 진짜 흐름을 지금부터 짚어봅니다. 궁금한 종목 Y 오늘 함께할 분들 소개하겠습니다. 이에스플래닛 허반석 수석팀장, 오리돌딩스 권영우 대표 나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애태우던 미국과의 관세 협상 드디어 타결됐습니다. 오늘 아... 이 관세와 관련된 이야기를 질리도록 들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야간투자본부에서는 더 디테일한 이야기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일단 열어주시죠. 일단 궁금한 종목은 아닙니다. 아, 근데 이 이야기는 하고 넘어가야겠죠. 자, 팔월 증시 목전, 어, 이제 무역협상 타결이 됐습니다. 자, 이 상세한 내용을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자, 우리나라도 이제 미국, 미국에서 어, 유럽 그리고 일본과 마찬가지로 십오 퍼센트로 낮추는데 불, 어, 낮추는데 성공을 해냈습니다. 자, 이 화면에 있는 내용은요, 우리나라가 투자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아, 삼천오백 달러, 사백팔십칠조 원을 앞으로 어, 미국에 투자를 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추의 역할을 했던 거는 조선협력펀드 천오백 달러였습니다. 자, 이게 큰 역할을 했고요. 그 밑에 이제 나머지 이천억 달러에 대해서는 너무 비싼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반도체, 원전, 이차 전지, 바이오 등. 자, 근데 지금 더 디테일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 이천억 달러 중에 일부분은요, 어, 바이든 전 대통령 임기 시절에 우리나라가 또 투자를 예정했었던, 약속했었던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게 이번에도 시행이 돼서 이천억 달러라고 하는데요. 아, 그나마 조금 뭔가 부담이 좀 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좀 논란이 있죠. 자동차, 트럭, 농산물, 대미교역 완전 개방. 현재 저 내용은 트럼프의 이제 에스엔에스를 보면은 나온 내용이고요. 저기 쌀, 쇠고기 제외는 우리 정부의 현재 입장입니다. 이 입장 차이가 아직은 현재 뭐가 다르냐는 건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화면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미국이 우리나라에게 뭐 해준 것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따온 것인데요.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인하를 했고요. 어, 자동차도 포함이 됐습니다. 아, 반도체 의약품에 대해서는 최혜국 대우를 예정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엘엔지에 대한 에너지 구매 천억 달러 등 이야기들 나왔습니다. 조금 더 이, 어, 엘엔지, 알래스카와 관련해서 디테일한 얘기가 뭐 나오지 못해서 아쉽다라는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또 추후에 저희가 어, 우리나라와 미국의 관세에 대한 이야기는 더 디테일하게 앞으로 더 확인해야 될 게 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 조금 더 어, 좋은 소스를 많이 갖고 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어, 관세 좀 어떻게 보셨는지 이야기 하나 좀 여쭤보겠습니다. 먼저 허반석 팀장님, 일단 오늘 우리 증시는 관세가 타결이 되고 나서 이후에 어, 뭔가 재료 소멸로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증시는 좀 힘이 없이 주르륵 빠졌습니다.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주르륵 빠진 것의 주도가 자동차였죠.
네.
네, 그러니까 지난주에도 마찬가지로 십오 퍼센트 이상이 나오면 어떻게 할까요? 십오 퍼센트 미만이 나오면 어떻게 할까요? 라는 이야기를 드렸지만 그 직전 그리고 그날 결국에는 현대차, 기아차가 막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올라가다 보니까 선반영이다. 일본 증시와 일본 자동차 지수와 도요타가 올라가니까 우리나라도 유사한 모습으로 이미 십오 퍼센트를 받아놓은 것처럼 움직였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쉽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음. 네.
오늘 여지없이 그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다만 어, 굵직한 이벤트가 대부분 지났습니다. 에프오엠씨 회의도 끝났고요. 그리고 관세 협상도 끝났습니다. 미국의 이 분기 지디피 발표도 끝났고요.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 발표도 끝났습니다.
관세 묻혔어요, 오늘 좀.
굵직한 이벤트들이 많이 지나갔거든요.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음부터는 아, 우리가 해결하고 확인해야 되는 굵직한 변동성의 포인트, 고개를 지났기 때문에 더군다나 오늘 칠월 말이었습니다. 내일부터는 팔월 달에 시장이 새롭게 열리는데 이 부분 이제는 변동성 해소 요인이 되고 이벤트 소멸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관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 미국과 유럽연합에서도 입장 차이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미국은 이렇게 이렇게 하기로 했다. 유럽연합은 아니다. 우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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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로 했다.
우리나라 소고기처럼.
얘기가 우리보다 더 심각합니다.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빠르고 그냥 후딱후딱 해치워 나가기 위해서 도장 찍는 것보다는 쫙쫙쫙 끝 하고서 각자 발표 이렇게 해서 아직까지 잡음이 많이 나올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네. 음.
하지만 여태까지 으름장을 놓았던 트럼프의 그 으름장이 끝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시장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은 삼천, 삼천백, 삼천이백 올라갈 때마다 하락 종목 수가 많게 끝났던 날들이 많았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삼천, 삼천백, 삼천이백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에이디알을 유심히 살펴보면 지금 과매도권 거의 다 왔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모든 것들이 해소되고 변동성도 잦아들고 다시 거래대금 여전히 유지되고 있고요.
음. 예.
신용잔고 여전히 유지되고 있고요. 고객 예탁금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추세는 이어진다라고 판단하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음. 네.
너무 급하게 어, 주식 비중을 확확 줄이지 않으셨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이고 의견입니다.
음. 음. 어. 네, 알겠습니다. 일단 큰 이벤트는 하나 끝났습니다. 추가적인 질문이 제가 갑자기 생겨서 허반석 팀장님 말씀드려보자면은 어, 일단 우리가 큰 이벤트는 하나 오늘 끝났다고 볼 수는 있어요.
네.
근데 조금 더 걱정이 되는 거는 이 주 후에 한미 정상회담을 제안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서 더 디테일한 이야기를 좀 나눌 수도 있을 것 같고, 방위비 분담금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질 않아가지고 이 불확실성 해소가 맞을까?
네. 네.
이거 좀 더 질질 끌리는 거 아니야? 라는 좀 생각은 들거든요.
어, 근데 여태까지 연장한다, 연장했어요. 또 연장한다, 연장했습니다.
네. <laughs> 질리죠, 좀.
팔월 일일이라 네, 다 됐습니다.
예. 음.
이제는 어, 트럼프도 이거를 빨리 해치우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 싸우다가 끝났거든요.
예.
그리고 재선에 실패했습니다. 지금은 으름장 놓고 이 정도 했으면 미국이 얻어가는 건 많다.
음.
자국민들에게도 뭔가 말할 것들이 이미 생겼으니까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변동성이 생기더라도 우리나라의 하락 종목수가 많더라도 지수는 올라왔다라는 거에 포인트 한번 찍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음. 어.
팔월 중순경에 백악관에서 한미정상회담이 있습니다. 그러면 북미에 대한 이야기, 남북 경협에 대한 이야기 나올 수 있고요. 거기다 더해서 시월 에이펙 회의 있습니다. 남북 경협에 대한 것들이 조금 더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투자 아이디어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권영우 대표님은 오늘 이 관세 협상, 아, 관세 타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셨고, 이 영향이 이제 내일부터 팔월이거든요. 팔월이 되게 시장이 막 좋지는 않거든요. 좀 팔월 전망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어, 일단은 저 예상 코스피 밴드는 삼천 포인트에서 삼천삼백 포인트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삼천은 지킨다.
네네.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주목했던 포인트는 시장의 탄력성에 대해서, 이 수급의 탄력성에 대해서 좀 더 주목을 해봤습니다. 오늘 같은 시장을 보니까 외국인이 장 초반에 선물을 대량으로 순매도를 하고 기관은 헤지용으로 이제 선물을 받아야 되니까 현물을 던지는 이런 형태를 자동적으로 기계적으로 매도하는 형태가 나와서 어, 낙폭을 좀 많이 키웠습니다.
음. 음.
그런데 장 후반부에 보니까 외국인이 다시 선물을 자, 담는 모습을 어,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어떤 저점에 대한 반발 매수세가 지금은 확실히 유입이 되는 그런 시장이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고요. 어, 전통적으로 팔월에는 휴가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펀드 매니저도 그렇고 이제 자산을 운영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휴가를 갔다 오는 기간이다 보니까 전통적으로 조정장이 좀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은 좀 피할 수 없지만 어, 박스권 장세로 한 삼천 포인트에서 삼천삼백 포인트는 유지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미국의 no landing 순환 가능성을 비롯해서 뭐 관세 리스크도 어, 어느 정도 불확실성을 다 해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중국의 공급 구조도 어, 구조조정도 지금 사이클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어, 기업의 이익은 앞으로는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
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서 코스피 지수가 크게 떨어지지는 않을 것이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월은 어느 정도 조정은 좀 예상되기 때문에 어떤 우리가 기술주를 투자하는 어떤 전략보다는 음.
네.
어떤 조정 시 매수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전략으로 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밴딩이 삼천에서 삼천삼백인 거죠?
좀 크지 않아요?
어, 삼천, 아, 예, 좀 크긴 한데 삼천 포인트까지 떨어질 리는 없지만 그래도 좀 러프하게 잡자면 삼천 포인트다 이렇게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밴딩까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섹터 이야기 본격적으로 좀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섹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열어주시죠. 자, 오늘 단연코 주목받은 건 조선이었습니다. 한미 조선협력 마스카 프로젝트에 큰 기여를 했다고 정부에서도 자평을 했습니다. 이 안에 미국으로 건너간 김동관 부회장이 큰 활약을 벌였다고 합니다. 각국의 이제 정부 관계자들이 협상 테이블에 올라와서 막 협상을 하고 있을 때 그 옆에 핫라인을 설치해 놔가지고 어, 그때 이제 바로 한국 조선 협력을 얼마나 해줄 수 있냐라는 미국 측의 질문에 바로 답변할 수 있도록 김동관 부회장이 핫라인을 옆에 두고 계속해서 답변을 해주고 조사를 해주면서 맹활약을 또 해줬다고 합니다. 자, 이런 노력의 결실로 십오 퍼센트라는 관세를 받아냈습니다. 자, 이제 국내 조선주들 가파르게 오늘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허반석 팀장님, 어, 천오백 불, 천오백억 불 조선업 펀드.
네.
자, 이 펀드가 일단 오늘 나온 걸로 봤을 때는 앞으로 뭐 미국에 있는 조선소를 인수하고 투자하는 데 쓰이고 선박 금융보증 그리고 자율주행, 쇄빙선 등에 투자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 천오백억 불 펀드를 통해서 우리나라 조선업의 산업 구조가 좀 변하나? 이런 좀 생각이 들거든요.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음, 지난 시간에 우리가 관세 협상의 전략적 카드로 조선업을 내주는 거 아니냐. 그럼 조선업은 조정받거나 조선업에는 부정적인 영향은 있지 않을까?
맞아요.
이런 고민을 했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오히려 가고 있는 곳은 더 갈 수 있다. 조선업이 가는 길에 미국이 어, 잘 왔어 라고 당겨주는 역할이 나올 수도 있고 각 기업들의 이익 체력은 조금 낮아질 수 있으나 미국이 전부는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에 대한 기술력 인증 하나만으로도 어, 미국과 미국의 군사력, 군함 제조, 엠알오 이쪽에서도 우리나라의 기술을 공식적으로 인정해주는 부분임에는 틀림이 없다.
음.
그런 모습으로 갔을 때는 조정 시의 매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게 맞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렸고요.
네.
향후 미국 해군 조선 수요의 핵심 공급, 공급처로 우리나라밖에 없다. 어, 우리나라는 우방국이고요. 그리고 군사력에 있어서도 기밀 유출에 대한 염려가 굉장히 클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아무에게나 맡길 수 없고 그래서 우리나라 밖에는 할 수 없는 일이다. 이게 지금 우리가 삼천오백 불 펀드하고 여기에 대한 이익을 어떻게 나누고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한다라는 잡음이 들릴 수는 있겠지만 결국엔 그 안에서 판은 깔려졌고 우리가 챙길 것은 챙기면 되지 않을까, 그런 전략들을 각 기업과 정부 정책으로 잘 서포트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종목들을 한 세 개만 보면요.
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세계 최대 조선사고 고부가가치 선박 중심의 수주가 이어지고 있고요. 미국 해군향 유럽 유력 협력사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정부와 민간 지원 확대에 따라서 수주 단가 상승과 수익성 개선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저는 전망을 하고 있고요.
음.
한화오션은 뭐 더 이상 말할 건 없습니다. 미국의 필리조선소 인수를 했고 미 해군의 엠알오 계약 추진 중이다.
어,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그냥 쭉 갈 겁니다. 조정이 나오면 사셔야 되고 갖고 계신 분들은 수익률 극대화 하셔야 된다. 조방원 중에서 조선이 다시 튀기 시작을 했습니다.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신 분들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조정에 어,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이 크지만 내가 사, 오, 육십 퍼센트 수익 중이신 분들은 십 퍼센트 떨어져도 버틸만 한 곳이 조방원이다 라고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겠고요.
음.
삼성중공업, 엘에이지, 엘엔지 선이나 컨테이너 선 이쪽에서 고부가 선박 비중이 타사 대비해서 월등히 높다. 수주 단가 개선과 글로벌 수요는 이쪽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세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길게 가져가시면 어떨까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들어봤고요. 자, 이어서 권영우 대표님은 어, 오늘 조선주들이 좀 오른 모습을 보고 어떠셨습니까? 이게 앞으로도 계속 이런 그림이면 참 좋겠지만 또 언제 떨어질지도 모릅니다. 주가는 상, 상당히 좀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주가 전망, 조선주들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 오늘 딱 대부분의 코스피 이백 지수가 어, 코스피 이백 지수에 편입되어 있었던 대형주들은 대부분 조정이 나왔습니다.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조선주는 유독 특별하게 신고가를 간 종목들도 나왔었고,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왜 올랐는가를 보면 외국인이 지금 많이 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 외국인이 돈이 어디로 몰리느냐가 어, 이 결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천오백억 달러라고 하는 규모가 하나로 따져보면 이백조 규모입니다. 이백조 규모를 어디다 쓸 것인가 라고 했을 때 미국은 지금 조선의 그 인프라가 굉장히 노후화되어 있습니다. 선박을 건조하기 위해서는 어떤 정책적인 금융 지원이 필요한데 이 금융 지원의 대상이 되는 게 우리 한국 조선의 어, 필리조선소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오늘 한화오션이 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앞으로도 이런 모멘텀 계속 될 거라고 보, 보여지고 앞에서 허반석 팀장님께서 이제 말씀하셨듯이 조선은 어, 조정이 나온다면 매수 관점으로 가져가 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지금도 알겠습니다. 그럼 그 전략에 맞는 종목 과연 무엇일지 지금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허반석 팀장님 먼저 종목 말씀해 주시죠.
네, 신고가 간 종목들을 덜컥 사시면 또 비중 조절이 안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가지고 왔습니다.
그렇죠. 현대마린솔루션.
뭐 현대중공업의 에이에스 사업부를 가지고 왔고요. 이 종목을 표현할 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선박의 전 생애 주기에 걸쳐서 유지보수, 부품 공급, 보증대행, 벙커링, 친환경, 개조, 디지털 솔루션을 제공하는 통합 솔루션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 흐름 보시면요. 중기 하락 후에 반등 전환형 패턴이 나왔는데 지금 중기 하락 이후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추세 저점에서 되돌림이 이미 나왔습니다. 그럼 이 자리부터 어디까지 올라가는가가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이 이후에 거래량을 증가하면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전환은 나왔고 추세도 확실하다. 그럼 그 다음 차례는 되돌림까지 올라가는 것은 시간 문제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응하실 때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매수하시고 추세 상단 되돌림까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 이십이만 원, 손절가는 십팔만 오천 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가격 전략까지 확인해 봤고요. 자, 이어서 권영우 대표의 top pick 종목 말씀해 주시죠.
네, 저희 top pick 종목은 오늘 신고가를 간 한화오션입니다.
조정시 매수.
네네, 조정시 매수인데, 예, 조정시 매수입니다. 근데 뭐 지금 가격에 뭐 분할로 접근을 하셔도 좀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어, 예.
어, 일단 아까 설명을 드렸듯이 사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필리조선사를 인수한 국내 유일한 기업이지 않습니까? 미국의 정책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어, 유일한 수혜 기업이 바로 이 한화그룹사인데, 어, 지금 실적을 보니까 환차손이 한 오백억 정도 났는데 이거를 영업이익으로 충당을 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환차손이 나도 이렇게 실적을 증명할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이 한화오션이고, 지금 엘엔지 선박 쪽의 수주 모멘텀도 상당히 있지만 방산 쪽에서도 어, 추가 수자, 어, 수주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관점에서 좀 더 어, 가져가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수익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계속 끌고 가봐도 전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뭐 단기적으로나 중장기적으로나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차트를 보면서 제가 목표가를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목표가는 십삼만 원 드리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구만 사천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한화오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 열어주시죠. 상승을 이끌었다면 하락은 아, 자동차 쪽에서 좀 나왔습니다. 어, 협상을 할 때 뭔가를 얻으려면 뭔가를 내줘야 되거든요. 어, 오늘 시장 흐름으로 좀 봤을 때는, 데이터로 봤을 때는 비관적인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 자동차 관세도 이제 일본과 같은 십오 퍼센트를 같이 받게 됐습니다. 같은 조건이죠. 문제는 아, 우리나라는 원래 영 퍼센트였다라는 것, 요걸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십오 퍼센트 차이를 가지고 그동안 우리나라가 미국에서 일본 자동차와 함께 경쟁을 해왔던 것인데요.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아, 이제 그 이점이 사라졌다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오늘 이 현대차 하락의 이게 첫 번째 이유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유로 좀 봤을 때는 아, 재료 소멸이 아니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략 일주일 전쯤에 아, 일본과 미국이 무역 협상에 타결을 했죠. 그때 현대차도 꽤 올랐습니다. 아, 칠 퍼센트대 상승을 했었고 어제도 올랐던 걸 생각해 보면은 아, 그 십오 퍼센트라는 눈높이로 봤을 때 오늘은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걸로도 해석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동시간대 도요타가 급등했던 걸 보면은 조금 억울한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우리 정부 관계자들은요, 이 그래서 이 자동차 관세의 십이 점 오 퍼센트를 받아내려고 끝까지 엄청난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지켜내지 못하고 얻지 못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뭔가를 못 내줬다라는 것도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과연 무엇일까요? 자, 자동차 이야기 본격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퍼센트 받았습니다. 허반석 팀장님.
네.
아, 오늘의 시장의 타격이 아, 앞으로 더 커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요. 아, 좀 이어질 거라고 보시나요? 어떻게 보셨어요?
조금 아쉽고 염려되는 부분은 하락할 때 거래량이 증가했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이십일선까지 현대와 기아가 모두 다 같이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 추세선을 한번 살펴보면 다 같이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전 자리로 다 들어왔습니다. 전 자리로 다 들어왔는데 가장 제가 염려되는 부분이 거래량을 동반한 매물 출회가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추가적인 매물이 나올 여지가 확률적으로는 조금 더 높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현대차, 기아차를 가지고 계신 분이 굳이 적, 매수 접근을 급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 보인다.
음. 아,
십오 퍼센트 관세에 대한 부분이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매물 출회는 나올 만큼 더 나와야 되고, 그러다 보면 매물이 매물을 부르는 기술적인 매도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기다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음, 어,
단기적으로 수출에 대해서 타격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실적에 대해서 악영향의 모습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그럼 현대 기아의 주가 약세는 지금처럼 이십일선 여지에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모습들을 나오면서 투자자들의 심리도 기대치가 하락하니까 매수에 대한 부분도 줄어들 수 있겠죠.
음. 어, 그러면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세요?
네.
끊어서 죄송하지만 지금 우리나라 이 현대차랑 기아는 실적 추정에 지금 현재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붙어 있다라고 합니다.
괜찮습니다. 네.
근데 이게 이제 십오 퍼센트로 떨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어, 실적 revision이 다시 나올 수 있어서 일시적으로는 좀 좋게 볼 수도 있지 않냐라는 해석이 좀 있습니다.
좋은 점들을 본다면 우리나라만 십오 퍼센트를 받는 게 아니라 일본이나 이유산 자동차에도 다 십오 퍼센트가 붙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에 있어서는 뭐 문제가 없을 수도 있다라고 하지만 미국 내 미국산 자동차에 대해서는 우리가 경쟁력을 잃게 되는 현상이기 때문에 실적 악화에 있어서는 어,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렇죠. 예. 네. 음.
수치로 말씀을 드리자면 자동차 전체 수출액이 한 삼백사십칠억 달러 규모인데 전체 수출량의 사십구 퍼센트 비중을 자동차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 한 백만 대 정도가 우리나라와 멕시코에 생산을 해서 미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 정도가 관세를 맞게 되는, 어, 부분이다, 적용 대상이다라고 보는데 이미 일월 달부터 사월 달까지 수출 규모가 십구 점 사오 퍼센트 정도가 줄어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결국엔 경쟁력, 가격 경쟁력을 잃을 수 있다는 거죠. 한쪽에서는 관세 여파 때문에 사재기가 나오는 반면 한쪽에서는 안 사고 있다라는 모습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실적 악화는 불확실하지 않은가라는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드리고요.
예.
중장기적으로는 현지에서 생산하는 모습들을 재빠르게 더 빠르게 진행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현지에서 생산을 하고 현지에서 가격을 불가피하게 인상하다 보면 비용에 대한 부분도 상쇄할 가능성이 높다. 이거는 하지만 중장기적 전략으로 보셔야 되고, 그쪽에 대한 투자 확대, 그리고 우리나라가 관세를 십오 퍼센트, 십이 점 오가 아닌 십오 퍼센트를 받았다.
음.
그러면 정부에서 자동차 기업들에게 해줄 수 있는 혜택들이 있겠죠. 뭐 개별 소비세 인하라든지 그런 정책 지원을 통해서 실적에 대해서 수출에 대해서 못 받는 부분을 이른바 조금 상쇄시켜주는 정부 정책에 대한 지원이 나오게 된다면 지금 이십일선 전후에서는 그래도 지금까지 이십일선 따라서 올라왔거든요. 그럼 그 정도 수준에서는 흐름은 이어지지만 탄력적인 뭔가 서프라이즈한 것은 새로운 재료가 나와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예, 알겠습니다. 정부 지원 이야기 해주셨습니다. 정부 지원이 있어야 어, 미국의 공장도 설립하고 미국에 많은 차를 팔 수 있다라는 것도 꼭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현대와 기아차, 현기차를 봤을 때 투자의 매력은 좀 어떨까도 궁금합니다. 권영호 대표님 보셨을 때 아까 우리가 좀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앞으로 가격 경쟁력이 많이 훼손이 돼가지고 걱정이 되는 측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아니, 도요타랑 현대차 피이알 비교하면은 현대차가 아직은 훨씬 싸다. 그리고 현대차 배당도 넉넉하다. 뭐 이런 다양한 이야기가 좀 있어가지고 현대차 오히려 저평가 매력이 있지 않을까 이런 두 가지 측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어떻게 어디에 좀 가, 가까우세요?
저는 일단 단기 조정은 좀 불가피하다라고 보고 있지만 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매력이 있는 단가가 좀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관세가 이 점 오 퍼센트만큼의 어, 이익 훼손 우려감이 아직도 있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앨라배마랑 조지아 공장에 있는 현대차가, 어, 현대차 공장에서 생산되는 물량이 칠십만 대 정도가 됩니다. 반면에 경쟁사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관세가 많이 붙는 멕시코산 공장, 멕시코산에서 수, 수출이 되는, 어, 자동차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보면 오히려 경쟁력이 좀 더 좋을 수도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거든요.
예. 어,
그래서, 어, 사실 이 점 오 퍼센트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 그 키워드에 집중하기보다는 어, 이 현대차의 경쟁력에, 어, 추후에 있어질 경쟁력에 좀 더 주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있으시다.
네네.
경, 아, 그 좋게 보는 부분이 있으시다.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말미가 잘 안 들려가지고 어, 끝나신 건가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일단은 뭐 관세 협상 타결이 된 상태고요. 어, 현대차 오늘 주가에서 좀 어느 정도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로 봤을 때 현대차의 저력이란 게 있기 때문에 그 저력을 밀고 올라가서 아, 이 관세 리스크들을 모두 좀 없앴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자동차 섹터 내에서 어, 담아볼 수 있을 종목이 좀 있을지 궁금하네요. 먼저 허반석 팀장님.
네, 에코플라스틱입니다. 어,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차트 보시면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방송에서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짧게 말씀드리면 자동차 관련 종목들 부품 다 포함을 해서 거래량이 동반되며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에코플라스틱은 거래량이 전일 대비 줄어들면서 그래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종목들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겠다.
음.
목표가 사천오백 원, 손절가 삼천이백 원입니다.
네, 에코플라스틱 오늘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어, 권영우 대표님은요?
저는 현대차 준비했습니다.
어,
일단은 관세 불확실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소를 했기 때문에 주가는 항상 이벤트를 선반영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음,
어, 단기적으로는 추가 조정을 피할 수는 없어도 어, 좀 더 이십만 원대 초반이라든지 어, 좀 더 가격이 낮아진다면 매수 접근하는 것도 상당히 바람직한 방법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 관세라면 현재 수준 판매량도 유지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 어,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가져간다면 충분히 이십삼만 원대의 목표가는 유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손절가는 십구만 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현대차 뭐 가격 전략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추가 질문 하나만 좀 해보겠습니다. 권영우 대표님. 뭘 해도 현대차가 아 이게 이게 되게 공교롭게 현대차 주가를 봐도 큰 이슈들이 많았잖아요. 일주일 사이에. 근데 주가가 제자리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떨어질 자리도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것처럼, 그것처럼 이제 바닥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 메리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네, 그래서 상방은 지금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오히려 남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는 어, 지금 좀 우려를 가지고 있는 이런 섹터에 그것도 대장주 현대차를 매수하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value를 못 받을 뿐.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 궁금한 종목 Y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에스플래닛 허반석 수석팀장이었고요. 오리돌딩스 권영우 대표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